고객님 반갑습니다. 네, 리본카 부산지점 김인섭 과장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리본카 라이브스토어 리쇼라 진행하게 됐고, 오늘 총 차량 4대 준비했습니다. 뒤쪽에 보이는 그랜저, 제 바로 뒤에 있는 쏘렌토, 그리고 K8, 아반떼, 이렇게 총 4대 준비를 했으니까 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실지 없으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나 뭐 마음에 드시는 차량, 그리고 뭐 좀 견줘보고 있는 차량이 있다라고 하시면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저희가 좀 최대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, 네, 그랜저 차량부터 바로 좀 차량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차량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가솔린 엔진, 디젤 엔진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대략 16, 18 정도, 1리터당 16 또는 18 사이 정도 복합 연비가 나옵니다. 그래서 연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우수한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연식은 19년 2월에 생산된 차량, 누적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 정도 운용이 됐습니다. 지금 약 6년 정도 됐죠. 6년 정도 된 차량 치고는 연식 대비해서는 딱 적정 주행거리 운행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연비를 좀, 연비란다, 죄송합니다. 주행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타야지만 이득을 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통 일반 주행거리, 그러니까 일반 차량보다는 주행거리가 좀 더 많은 편이긴 해요. 일반 뭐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 차량보다는 보통 주행거리가 좀 많은 편이긴 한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 대비해서 딱 적정 주행거리 운행된 차량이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금액은 1,850만원에 차량 광고 중입니다. 단순 수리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그 부분 한번 설명드리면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좀 쉽게 설명드리면 사람으로 비유하면 뭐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가 늘어난 차량이 아니라 이제 더러워진 옷 새로 갈아입었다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트렁크를 탈착하고 운행하면 운행이 안 되는 게 아니죠. 그런 것처럼 성능적인 부분에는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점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좀 장점 있는 부분 제가 좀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은 이제 실질적으로는 개인 장기 렌트로 운용되었던 차량이고요. 실질적 1인 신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차 금액은 4,250만원, 4,250만원, 지금 대략 2,400만원 정도 좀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처음 신차가보다는 거품이 확실히 많이 빠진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옵션 들어간 거 좀 대략 설명드리면 파노라마 선루프, 전동 트렁크, around view, 그리고 1열 전동 통풍 시트, 1, 2열 열선 시트, 후열 전동 커튼, 그리고 2열 수동 선커튼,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, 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, 뭐 대략 설명드려도 뭐 주요 옵션만 제가 10가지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고, 안전 옵션 들어간 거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, 차선 이탈 방지 보조, 그리고 후측방 경고, 후측방 경고입니다. 아무튼 그렇게 안전 옵션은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실내는 브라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PD님 모셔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PD님 모시고 외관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전반적으로 한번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특이사항이 외관에는 크게 없는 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한번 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뭐 전면부에는 뭐 그런 이렇다 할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, 조수석 앞문에는 요 정도 이렇게 붓터치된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붓터치 돼 있는 부분이 이제 색상에 좀 맞게 좀 붓터치가 된 편이라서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PD님, 저 카메라, 저 화면 보시면 지금 너무 어둡게 나옵니다. PD님 한번 좀 봐주세요 좀. 네, 그리고 조수석 뒷문에는 뭐 이렇다 할 뭐 데미지라든지 뭐 붓터치라든지 그런 부분은 보여지지가 않고요. 그리고 이제 조수석 뒤에 커터 패널 뒤에 휀다죠. 이쪽 부분도 뭐 특이사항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후면부에도 뭐 묻어있는 거 제외하고는 뭐 특이사항은 보여지지가 않고요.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깔끔한 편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됩니다. 안쪽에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뭐 먼지털이 그리고 타이어 보수킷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. 뭐 그 외쪽으로는 특이사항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운전석 라인 한번 좀 찍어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운전석 뒷문에는 뭐 요 정도, 이 두 군데 정도 붓터치된 부분 보여지네요. 그런 거 제외하고는 뭐 특이사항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네, 그 외쪽으로는 뭐 운전석에 뭐 데미지나 스크래치 같은 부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시트는 <clears throat> 약간 이제 커피색 나는 이제 커피 브라운이라 해야 되나요? 좀 뭐라 해야 되죠? 좀 진한 컬러의 브라운 색깔 들어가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. 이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2열 시트 같은 경우도 사용감은 거의 없습니다. 굉장히 깔끔한 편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1열 시트 컨디션도 뭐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편에 속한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참고하시고 다음 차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네, 두 번째 차량 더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. 디젤 2.2 엔진 가지고 있는 4륜 마스터 등급 차량이고요. 마스터 스페셜, 이제 최상위 등급보다 한 단계 낮은 마스터 등급, 기본 옵션이 굉장히 충만한 차량이죠. 등급이죠. 그렇기 때문에 기본 옵션에서도 많이 들어가 있지만 추가 옵션도 조금씩 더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원하고 좀 차량 설명 도와드리면 19년 5월에 생산된 차량, 누적 주행거리는 98,000km. 요 차량도 이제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는 굉장히 좀 짧은 편이고, 네, 248 고객님, 네, 설 잘 보내셨나고 말씀해 주셨는데 잘 보냈습니다. 세팔님도 잘 보내셨는지요, 설 연휴. 네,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차량 광고 금액은 2,180만원에 차량 광고 중입니다. 사고는 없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요 차량은 뭐 1인 신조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력적으로는 뭐 큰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고, 신차 출고하고 나서 단순 교환도 한 건도 없었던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. 신차 금액은 3,582만원, 이제 대략 한 3,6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금액대는 지금 금액으로 따지면 대략 한 1,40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 옵션 들어간 거 좀 설명드리면 파노라마 선루프 113만원, 드라이브 와이즈 64만원, 프리미엄 1 88만원, 7인승 64만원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프리미엄 1이란 이제 스마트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, 그리고 조수석 walk-in device, 2열 수동 선커튼, 그리고 시트 쪽에 다이아몬드 컬팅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이제 디자인 가죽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같은 경우도 딱 진한, 그러니까 딱 제일 많이 선호하는 그런 브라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PD님 모셔서 전반적으로 외관 컨디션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차량도 뭐 큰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라서 뭐 전면부 한번 찍어주시고 조수석 쪽으로 한 바퀴 쑥 돌면서 한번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외관 컨디션은 뭐 크게 이렇다 할 뭐 설명드릴 부분은 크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 보는 걸로 하고, 이제 좀 특이사항이 있다고 하면 이제 뒤쪽에 엠블럼 쪽에 이제 에코 다이나믹스라고 나와 있지만 에코 이제 초록 색깔 그 에코 이름이 좀 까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에코 다이나믹이 아니라 그냥 다이나믹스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 뭐 좀 특이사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차량도 이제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3열에 이제 또 7인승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상황에 맞게 7인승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네, 운전석 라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운전석 라인도 전반적으로 차량이 깔끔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이렇다 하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부분만 한번 이렇게 담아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시트는 지금 보여지는 그대로 이렇게 브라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전반적으로 또 시트 사용감은 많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1열 시트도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사용감 없이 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여집니다. 네, 이 부분 한번 참고하시고 다음 이제 K8 차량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드려볼게요. 네, 세 번째 차량 K8 3.5 엔진 가지고 있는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. 누적 주행거리는 41,000km, 연식은 21년 12월 대략 한 3년 정도 된 차량인데 이 차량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굉장히, 굉장히 적절하다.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금액대는 2,760만원의 차량 광고 중입니다. 이 차량도 제가 좀 설명 좀 드리면 스마트 스트림 3.5 GDI 엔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V6죠. 6기통 차량으로 굉장히 2.5 차량, 2.5 엔진보다는 훨씬 더 정숙하고 부드럽고 힘이 좋은 그런 스마트 스트림 3.5 엔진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신차 출고하고 나서 이 차량은 소유자 변경건이 한 건도 없었습니다. 1인 신조 차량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성능 기록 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, 그리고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네요. 내 차 피해, 타차 피해 전부 다 0건, 카 히스토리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신차 금액은 약 4,150만원, 신차 가격 대비 1,390 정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좀 주요 옵션만 좀 대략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원격 전후진 되고요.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, walk-in device, 1열 전동 시트, 1, 2열 통풍 열선 시트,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1열, 2열 이제 전좌석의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휴대폰 무선 충전, 기아 커넥티드, 전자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하이패스 등등등. 그러니까 완전하게 막 완전 풀옵션이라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제일 많이 선호하는 옵션들은 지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 타이어는 대략 한 50%, 뒤 타이어는 대략 한 7에서 80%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차후에 소모품 교체 비용 절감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PD님 모셔서 전반적으로 한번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릴 차량이 전부 다 뭐 외관 컨디션에는 뭐 이렇다 할 설명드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차량도 한번 쭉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조수석 앞문 쪽에는 한번 요 정도의 뭐 스크래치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살짝 긁힌 부분은 보여지고요. 조수석 뒷문 뒤에 휀다는 뭐 이렇다 할 특이사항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보여진 대로 광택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트렁크 열어서 한번 살펴볼 텐데, 요 차 좀 아쉬운 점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점, 좀 요 부분이 아쉽습니다. 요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대신에 이제 3.5 엔진, 뭐 이제 2.5 엔진보다는 뭐 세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좀 비인기이긴 하지만 한번 타보면 근데 확실히 다를 겁니다. 이제 한번 타보면 이제 2.5 엔진이랑 3.5 엔진은 차이가 좀 많이 난다. 3.5 엔진을 한번 타보는 순간 2.5 엔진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운전석 라인도 뭐 제가 또 이렇다 설명드릴 부분은 크게 없습니다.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, 이 차량도 시트 컨디션 한번 좀 보고 가는 걸로 할게요. 네, 큰 사용감 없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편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1열도 뭐 크게 사용감 없이 일반적인 중고차의 사용감 정도만 참고하시면 절대로 뭐 불만족하실 정도의 컨디션은 아니다라는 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이제 세 번째 차량까지 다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, 이제 반대편에 있는 이제 아반떼 차량 한번 또 바로 반대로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걸로 할게요. 네, 네 번째 소개시켜드릴 차량 아반떼 AD입니다. 1.6 가솔린 엔진 가지고 있는 밸류 플러스, 제일 인기가 그래도 아반떼 AD 중에서는 많은 밸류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연식은 18년 1월 생산된 차량, 누적 주행거리가 24,000km. 지금 대략 한 7년 정도 됐죠. 7년 정도 됐는데 누적 주행거리가 엄청 작습니다. 대략 한 3, 4,000km 밖에 운행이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좀 국보급 주행거리가 굉장한 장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, 금액대는 1330만원의 차량 광고 중입니다. 이 차량도 장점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, 네, 이 차량 당연히 뭐 짧은 주행거리 덕분에 소유자 변경권 없었겠죠. 1인 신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당연히 교환된 부위 없습니다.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. 보험이력도 당연히 없겠죠. 보험이력도 내 차 피해, 타차 피해 전부 다 0건이기 때문에 이런 3박자 다 들어맞는 이력 깔끔한 차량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옵션은 그냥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휴대폰 카플레이 들어가 있고요. 스마트키는 두 개 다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다 들어가 있고, 1열 열선 시트, 그리고 눈부심 방지 ECM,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제 후측방에 차 들어오면 사이드미러로 경고해주는 후측방 경고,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. 이것도 PD님 모셔서 빠르게 차량 컨디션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. 네, 전면부에는 뭐 큰 특이사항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조수석 쪽에 살짝 데미지가 들어간 부분은 보여집니다. 요쪽 살짝 스크래치 있는 부분, 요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, 넘어가서 조수석 앞문 쪽에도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데미지 들어간 부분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조수석 뒷문은 뭐 큰 특이사항은 없지만 이쪽에 살짝 살짝 긁혀있는 뭐 문콕류의 그런 스크래치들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휠 컨디션은 뭐 앞뒤로 전부 다 괜찮네요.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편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조수석 쪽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뭐 큰 특이사항이 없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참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말씀드렸다시피 조수석 쪽 아까 긁힌 부분, 데미지 입은 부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편이라서 그렇게 참고하시고, 트렁크 열어서 한번 확인해 봐도 뭐 차량 안쪽에 뭐 냄새가 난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. 일반적인 짐을 실었다라는 그런 사용감 정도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운전석 넘어가서 운전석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다 할 뭐 말씀드려야 될 정도의 데미지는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2열 컨디션 한번 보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. 네, 시트 컨디션도 지금 보시는 그대로 뭐 엉덩이 등허리 쪽 뭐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요. 그리고 운전석, 조수석, 등받이 쪽 라인에도 뭐 데미지 입은 부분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. 짧은 주행거리 덕분에 실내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네, 1열 시트도 지금 제일 많이 우그러지는 엉덩이 쪽, 그 왼쪽 엉덩이 쪽 뭐 주름진 것도 거의 없고요. 전반적으로는 너무 깔끔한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 네, 일단 아반떼 AD 뭐 중고 매물이 너무 많겠지만 나는 좀 용도 이력, 그러니까 뭐 또는 뭐 이제 소유자 변경, 뭐 이력적인 부분을 좀 깔끔한 차량을 하고 싶다 라든지, 또는 이제 뭐 나는 주행거리가 좀 짧은 좀 이력 깔끔한 차량을 좀 구매를 하고 싶다면 이런 차량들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총 4가지 차량 한번 살펴봤고, 다음번에는 제가 뭐 조금 더 좋은 차량들, 메리트 있는 차량들 한번 들고 오는 걸로 하고, 뭐 이대로 종료를 하면 될까요? 네, 아무튼 이렇게 저는 들어가 보는 걸로 하고, 다음 방송에는 조금 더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만한 차량들 제가 다시 한번 더 소개시켜 드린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리본카 부산지점 김인섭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